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. 저는 오늘 또 큰동해시장에서 인사드립니다. 여러분, 큰동해시장 하면은 포항에 또 동해 바다가 생각나는 그런 비주얼의 또 제품들이 많이 보이는데요. 오늘 이 태광상회에서는요, 동해 바다에서 갓 잡은 맛있는 어포류들로 만들어진 젓갈들을 판매한다고 합니다. 다양한 젓갈류들이 있는데요. 먼저 제가 보여드릴 제품은 요 보이시나요? 와, 안에가 굉장히 꾸덕한데요. 들리실지 모르겠지만 굉장히 이 액상 형태로 되어 있고, 요거는 또 이렇게 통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. 요 두 가지 종류가 있고요. 얘는 그냥 멸치젓, 얘는 통마리 멸치젓입니다. 통마리 멸치젓 같은 경우에는 안에 통으로 멸치를 넣어서 젓갈을 담근 건데요. 아무래도 액상 형태는 김치나 다른 조미료 형태로 많이 쓰이고요. 이 통마리 멸치젓 같은 경우에는 맛있는 반찬으로도 드실 수 있다고 합니다. 그 다음에 보여드릴 거는 요 꽁치젓이죠. 사실 저는 꽁치젓을 따로 그냥 먹어본 적은 없는 것 같아요. 여러분들이 약간 해산물 향 느끼고 싶으실 때 많은 분들이 요리에 넣어서 사용을 하신다고 하니까 이 부분도 참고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. 또 이건 정말 익숙한 비주얼일 것 같은데요. 짜잔! 여러분, 새우젓입니다. 새우젓 같은 경우에도 정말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이 감포 해변에서 다 잡아온 이 새우로 만들어진 이 젓갈이라고 합니다. 그래서 그런지 정말 다양한 종류의 젓갈을 팔고 계시고요. 이 젓갈 외에도 이렇게 와, 미역, 또 이렇게 북어포도 판매를 하고 계신데요. 확실하게 말린 해산물 혹은 해조류들도 많이 판매를 하고 계시니까 오셔서 젓갈 구매하실 때 말린 해조류 필요하실 때 이렇게 가서 구매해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아무래도 특징점이라고 하면요, 그냥 현장 마트에서 구매하실 수 있는 것보다 훨씬 훨씬 더 신선하고 또 합리적인 가격에 구매해 가실 수 있으니까요. 아무래도 이 동해 바다 앞에 위치한 이 큰 동해 시장에 오셔서 구매해 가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. 저희는 오늘 이 태광상회의 다양한 제품들에 대해서 좀 알아보았는데요. 또 어떤 제품들이 또 기다리고 있을지 다음 영상에서 좋은 제품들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사실 이 태광상회 안에서도 정말 다양한 상품들이 많아서 그런지 제가 하나하나 설명드리기 조금 어려워요. 그래서 저희 영상 하단에 구매 링크나 영상 옆에 있는 QR코드 스캔하셔도 손쉽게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. 그럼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안녕!